거? 한번 목사님 물어볼게요.
음. 야, 아니 잠깐 아까 첫 번째 질문에서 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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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하나님 직접 오시면 되는데, 근데 그걸 제가 그냥 그냥 일반적으로 대답을 했잖아요.
예,
예수님 십자가 피로 대신해서 이렇게 오셨다고.
예, 예, 예,
근데 지금 보면은 하나님이 구약에 우리의 죄진 거를 대신하기 위해서 짐승의 피로 대신하는 걸 보여주셨는데, 그거와 똑같이 그 법을 하나님은 그대로 지키시면서 똑같이 그거를 법을 지키시면서 할 수 있는 방법을 하나님은 완벽하게 그 방법을 찾으신 것이 하나님 오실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 보내셨다.
예. 그렇죠. 그렇죠. 예, 예,
근데 그거로 끝나는 게 아니라 구약의 피는 죄를 사는 거로 끝나는 거잖아요.
그렇죠.
짐승의 피가 우리를 살릴 수 없는 거잖아요.
살릴 수 없죠.
우리 죄만 그냥 사는 거지.
예, 예.
그러나 예수님의 피는 뭐예요? 한 번 흘리셨지만 우리 속에 들어오면 우리가 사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이게 이 완벽한, 야, 그러니까, 예.
죄도 사할 뿐만 아니라 내가 살아나는 거라고 그러죠. 그래서 대개 보면 이 죄사함 받는 것만 생각을 하잖아요.
그렇죠.
어?
그렇죠.
예수님 피는 우리 죄를 씻다고, 씻긴다고만 생각을 하지, 그 피가 내 심장 속에 들어와서 내 영혼이 예수님 닮아가는 것을 모른다 그 말이죠.
그렇죠. 음, 그렇죠. 음, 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저 혈통이라는 게 왜 혈통이에요?
음. 혈통, 그래요.
혈통이 왜 혈통이에요?
혈통.
뭘 갖다 혈통이라 그래요?
혈통에는 같은 피를 이어받았다는 얘기 아니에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또 우리는 이방인이었지만 아브라함의 후손이 된 건 뭐예요?
예.
우리가 <laughs> 이방인이었지만 그 혈통을 영적으로 혈통을 이어받은 거 아니에요?
예.
그렇죠?
그러니까 저, 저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받아서 우리는 하나님의 권속이 아니에요.
육신으로는 이방인이지만, 음? 음, 음, 그렇죠?
제 아브라함의 피를 받은 사람은 이스라엘의 육신적인 조, 저, 조상이고, 우리는 그리스도의 피를 받았으니까 하나님께서는 그리스도의 피를 받은 자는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혈통으로 보신다 그 말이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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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음, 그렇죠, 그렇죠. 음, 음,
남의 아이도 사랑스럽죠.
그렇죠.
그러나 둘 똑같이 누구한테 팔이 가겠어요?
아무래도 내 혈통이 더 가겠죠?
예, 내 자식, 내가 난 자식, 또 내 아들이 난 손주는 더 기쁘잖아요.
예, 예, 예. 그래서 이거 내 혈통이니까.
왜, 왜? 내 피가, 내 피가 이어갔으니까.
내 피를 이어놨어. 그렇죠.
그러니까 혈육이라는 건 뭐예요?
피를 나눈 거지. 피를 나눈 거.
이 살을 나눈 거잖아요.
그렇지. 피를 나눈 같은 거죠.
그러니까 혈육이나 혈통이나, 그래서 에, 이제 저 하나님께서 보시기에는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낸 거는 우리를 그리스도의 혈통으로 만들기 위해서, 그래서 죄를 씻었다는 것만 그것으로 끝나면 안 되고, 예수님의 피가 내 속에 들어와서 피로 이어져 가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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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렇게 이렇게 한 묶음으로 다 이렇게 내 속에 들어온 피가 여기도 들어가고, 그래서 하나님 보시기엔 한 혈통이야, 한 혈통.
음, 음, 음.
그래서 그리스도의 혈통. 그래서 보세요. 우리는 그리스도의 유업을 이을 자라 그랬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그리스도의 유업을 이을 자.
음, 음,
그래서 하나님께서도 이 세상에서 인간을 구원하시는데 아무나 구원하시는 게 아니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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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음,
하나님의 사랑이 있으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피가 안 섞인 자는 그건 사탄의 자식이야. 그래서 흔히 이러죠. 아니, 그 사람도 사람인데 왜 하나님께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 보면요, 그 막 그냥 저 하나, 여호와 하나님보다 더 잔인한 신이 없잖아요.
음, 음.
막 진멸하라 그러고 말이야.
아, 그렇죠, 그렇죠. 어.
그걸 보면, 그래서 그걸 보고서 야, 이런 한, 이런 신을 어떻게 믿느냐고 그런 사람도 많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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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래요.
하나님보다 더 잔인한 신이 어디 있어?
음,
저 뭐, 뭐 불교에서 사람 죽이라고 그래? 안 그렇잖아요?
네, 그렇죠. 그렇죠.
근데 기독교에서는 그냥 어 보면 성경에서 그냥 잔인하게 그냥 진멸하라 그러고 그냥 남기지 말라고 불쌍히 여기지 말라고 얼마나 잔혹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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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우리가 볼 땐 그런 지내 보세요.
음, 음, 음.
세상에서 산에 나무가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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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과수나무가 심었어요. 예를 들어서 사과나무가 심었어요. 근데 어느 날 보니까 한 나무가 벌레가 먹고서 저 이파리가 노랗게 죽어버렸어요.
음, 벌레가. 음, 응, 응,
아유 불쌍해라 하고선 그냥 안 캐버리는 사람 있어요?
응, 응. 아니요, 그거 베버려야죠.
당장 잘라버리죠.
예, 당장 불태워버려야죠.
그렇죠.
네, 예, 켜, 잘라버리고.
불태버리고 캐버리고 잘라버리고 거기다 긍휼히 여기는 사람 있어요?
안 돼, 그거 다 퍼져가지고 다, 다, 예,
그거와 똑같은 거예요. 이게 그리스도의 혈통으로 아닌 거는 완전히 이거는 죽은 나무와 불과한 거야.
음, 음,
그러니까 그냥 잘라버리라 그런 이거죠.
음, 음,
우리가 우리가 인간으로 생각하면 안 되고 한 죽은 나무에 불과하다.
음, 음,
그래서 그리스도가 없는 생명은 죽은 거예요.
음,
그래서 그리스도의 생명이 이어받고서 에, 이렇게 그래서 저 혈통이다, 혈육이다.
음.
그 혈통이라는 건 피, 피를 나눈 것이 혈통이거든요.
그렇죠.
그리스도의 피를 나누는 사람.
음,
그래서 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독생자로 보, 보내셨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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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들.
예수님 독생자라고 그랬어요. 외아들, 외아들. 근데 야고보서에서는 예수님을 말세 저 다시 올 때는 맏아들로 오셨다 그랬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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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맏아들로. 맏아들이면 그 밑에 예수님의 동생들이 또 있다는 얘기죠.
아들들이 있다는 걸, 있다는 거죠. 그렇죠?
많다는 얘기죠.
그렇죠?
그 숫자는 안 나왔으니까 뭐 그게 몇십만 명인지 몇천만인지 몇억만인지 그건 모르지만 하여튼간 예수님은 이제 맏형이 돼버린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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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맏아들이 된 거고 우리는 차차 이제 둘째, 둘째, 셋째 이렇게 쭉 이어진 거야.
음,
왜? 그 예수의 피를 이어받아서 혈통이 된 거라 그 말이죠.
음,
그래서 이제 장차 하나님께서 보실 때는 예수님을 맏아들로 오실 적에는 독생자 외아들로 오셨지만 다시 재림하실 때는 맏아들 격으로 이 땅에 이제 오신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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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제 그런 그 성경도 있어요. 야고보서에 있어요. 그리고선 예, 그래서 이 성경에 보면요, 예수님의 피를 우리는 예수님의 피를 한 가지 놓고요, 날마다 묵상하며 예수님과 어떻게 적용이 되나 예수님의 연구를 많이 해야 되는 거야.
자, 야,
근데 오늘 강단에서 예수님 피해서 그렇게 연구를 안 해요.
야,
그냥 단순하게 예수님 피에 뭐 예수님께 십자가 돌아서 우리가 무슨 뭐 죄 사함 받고 그것밖에 그, 그걸로 끝난다고 말이에요.
야,
그러나 예수님의 피는 지금도 살아있는 피고요.
야,
그 피가 들어가는 곳마다 살아나고요.
야,
그 예수님 피가 생명수고요.
음,
저 이삭이 팠던 우물의 물이고, 어?
음,
여지까지 우리가 말하는 게 바로 예수님 피야.
네,
그게 다 거기에 모아지는 거예요.
네,
구약에서 그렇게 그렇게 뭐 양을 잡고 소를 잡고 그렇게 다 예수님 십자가 보혈의 피로 다 음식 융합되는 거라 그 말이죠.
음,
그래서 교회에서 강단에서 다른 이 교역사는 가르칠 게 없어요.
음,
인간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예수님의 보혈의 피밖에 없어요.
야.
옛날 구약에서 성전에서 제사를 때 뭐가 필요했어요?
짐승의 피.
짐승의 피를 우슬초에서 뿌려주는 것밖에 또 없잖아요.
네, 네, 네,
그게 제사 끝이야. 각을 떠서 올려놓고 짐승의 피를 양판에 담아서 우슬초로, 우슬초에서 제사장에 끼고선 이렇게 뿌려주고 여기도 묻혀주고 여기도 묻혀주고 이러고선 자기도 뿌리고 그리고 제사 다 지낸 거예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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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그 피가 누구 피예요? 궁극적으로 예수 그리스도 피. 그러니까 제사장, 제사장이라고 하는 교역자들이 만날 세상 얘기나 하고 그게 되겠느냐 그 말이지.
음,
안 되지. 예수님의 피를 제해놓고 다른 건 아무리 전하면서 아무리 원면세를 하고 세상에도 소용없어요.
음, 음, 음.
그저 죄인들에게 필요한 거는 그리스도의 피야. 날마다 뿌려줘야 돼. 날마다 뿌려줘야 돼.
이 제목에서 죄인이 가장 필요한 것은 예수님의 피다.
예.
그래서 그, 그 말이 결론이라고 했잖아요.
예.
그러니까 우리가 죄인은 뭐예요?
그렇죠.
감옥에서 풀려나는 건데, 그렇죠? 죄인은 감옥에서 풀려나는 건데 예수님의 보혈의 피로 우리가 그냥 일차적으로 이해하고 있는 게 예수님의 십자가 피로 대속해서 내가 죄 사함을 받았다.
예.
거기 일 차원에서 끝났잖아요.
예.
근데 지금 그게 아니라 그, 그건 당연하고 예수님의 피를 내가 물려받아서 그 혈통이 돼서 내가 새로운 혈통의 사람이 됐다.
그렇죠. 예. 예. 그렇죠.
그 다음이, 그죠? 그, 그런 제삼 정도가 아니라 그걸 뛰어넘는 하나님의 혈통의 하나님의 아들이 됐다.
예. 예. 어디 가서 이제 한번 교인들한테 물어보세요.
네.
당신은 하나님의 자녀가 됐습니까? 그러면 이제 하나님의 자녀가 됐다고 그래요.
음. 네.
그럼 어떻게 해서 하나님 자녀가 됐습니까? 한번 물어보라고요.
음, 음. 네.
이게 엄청 중요한 거예요.
음.
예? 그래서 우리 교회 다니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자녀라고 그냥 그냥 이렇게 도매급으로 넘어가잖아요.
음. 그렇죠. 그렇죠. 음.
그냥 우리가 그냥 교회만 다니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겁니까?
음.
엄밀히 따져서? 아니잖아요. 예수님의 피가 내 속에 들어와야 이게 혈통, 하나님의 혈통이라 하나님 자녀가 되는 거지.
피를, 음. 네. 그렇죠. 그렇죠. 음.
내 피가 안 섞인 사람은 누가 내 아들이라고 하겠어요?
음.
보통 사람이.
음. 음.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거는 반드시 예수님 피가 내 속에 들어와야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거야.
음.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지 내가 교회 나갔다고 하나님 자녀가 되는 게 아니라 그 말이죠.
그래서 이, 네, 네.
한 가지 또 여쭤봅시다.
가족관계는 촌수가 있어요.
그렇죠.
예?
그렇죠.
가족에는 촌구수가 있어요.
촌수가 있어요. 촌수가.
부모와 자식 관계는 몇 촌이에요?
자식은 일촌, 일촌. 아닌가?
일촌이죠.
일촌인가요?
일촌이죠.
그렇죠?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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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버지하고도 일촌이고 엄마하고도 일촌이에요. 그러면은 저 저기 저 어, 부부간의 사이는
촌일 수가 없다 그러잖아요?
무촌이죠.
무촌.
무촌이에요.
예, 예.
그러면은 어, 이제 그 어, 내가 이제 자식을 낳았어요.
음, 네.
내가 자, 저 자식을 낳고선 어 거기 이제 뭐랄까 그 사촌간이 또 또 뭐 사촌간이고 또 그러잖아요.
음. 삼촌, 사촌, 이렇게 되는 거죠?
예, 사촌, 사촌 이렇게 손수가 나눠줘요.
그렇죠?
부부간은 무촌이에요.
네.
그러면 아버지하고 자식이 가까운 거예요?
음.
부모가 가까운 거예요?
가까우려면은 부부가 가까운데, 촌수가 없다는 건 또 멀 수도 있는 거죠.
예,
헤어지면 남이지, 그건.
예, 예.
촌수가 없으니까.
그러니까는 삶의 중심이, 삶의 중심이 부, 저 부모 자식 간의 삶의 중심이냐, 부부 간의 삶의 중심이냐.
같이 사는 부부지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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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유교에서는, 유교에서는 부모 자식 간의 중심이에요.
음,
그러나 기독교에서는 부부 간의 중심이야.
음, 음, 음. 그렇죠. 부부간의 중심이죠.
예? 그래서 부모는 낳아주고 그 저 예, 성인이 될 때까지 부모고, 그 다음에 이렇게 짝지어서 가면 그는 이제 떨어져 나간 거예요.
음, 음. 독립한 거, 독립, 독립.
예, 그래서 너희들끼리 잘 살아라 그거야. 나를 위해서 하는 게 아니고 저들을 위해서 하는 거야.
독립이요, 독립. 음, 네네.
이게 기독교 정신이고.
네,
자, 그러면 보세요. 내가 아까도 얘기했죠.
네,
한 시간 설교하는데 하나님 이름만 부르지 예수님의 이름을 안 부르더라고.
네네.
예수님의 이름은 언제 부르냐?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그때 딱 한마디가 들어가요.
네,
그러면 하나님께서 위에서 보실 때에 아유 저런 맹꽁이들 얼마나 답답하냐.
네. 음,
왜 내 이름을 부르느냐. 저, 저 더, 더 가까운 예수 이름 불러라.
음, 음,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거거든요. 너희들끼리 잘 살아라 그거야.
음. 아, 그렇게.
무슨 뜻인지 알겠어요?
어, 예, 예, 예.
구약에는 예수님이 육신으로 안 오셨기 때문에 거기는 예수님이 없으니까 하나님이야 전부 다.
음, 네네네. 네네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이 신랑이야.
음, 음, 네, 네.
예? 구약에 보면요. 그러나 신약에 보면 예수님이 신랑이고 우리 성도들이 예수님의 이제 신랑, 예수님의 신부들이란 말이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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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자, 그러면은 아까도 촌수 얘기했지만 우리 저 신령한 면에서 천국, 천국 집안에서 내고요.
음, 음, 음,
하나님은 아버지라 그런단 말이에요. 그럼 아버지하고 우리는 일촌간이야.
음,
응? 천수로는.
네,
근데 예수님은 우리하고 부부가 아니니까 예수님이 신랑이고 우리 신부라서
음, 네, 신부니까, 음,
제일 가까운 분이 누구예요? 예수님이라고 해요.
그렇죠.
하나님은 공경의 대상이고 믿음의 대상, 같이 살 대상은 예수님이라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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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 성경 전체 이걸 확실하게 알면은 바로 전파가 되는데,
음, 음,
그저 예수, 그리고 예수님 그랬어요.
음,
나로 말미암아서는 아버지께로 갈 자가 없다 그랬어요.
음. 그렇죠.
우리가 다 아는 사실이에요.
그렇죠.
다 알면서도
음,
그렇게 아는 지식에 가지고 우리 신앙생활 할 때는 우선이 하나님으로 있고 예수님은 등한히 한다 그 말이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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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하나님께서 예수님 보내실 때에는
음.
나 말고 너희들끼리 예수님하고 같이 손잡고 나한테 와. 그거죠.
네,
예수님 놓고서 나한테 오는 게 아니라 예수님하고 같이 일하면 나한테 그때 영원히 올 때 나한테 와.
네. 음, 음,
그러나 지금은 너희 신랑하고 같이 살아.
음,
그거거든. 그러니까는 우리가 영적으로도 보면은 하나님하고는 일천간이고 예수님하고는 무천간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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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부부간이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이불 속에 들어가는 사람은 누구예요? 부부밖에 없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부모가 아무리 존경에 대해서지만 한 이불 속은 못 사잖아요.
음, 음, 그렇죠.
그러나 한 이불 속에 동침의 세까지 들어가는 건 예수님이라 그 말이에요.
음, 음,
그래 예수님하고 날마다 예수님 아사바사하게 그래서 도란도란 하고 예수님하고 얘기하고 그걸 하나님께서 그걸 보고 좋아하신다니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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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런데 꼭 저 부부간에 싸움한 것처럼 하고 그냥 후딱 하고 하나님께로 가고 하나님께로 그냥 얘기하면 야, 너 신랑하고 싸웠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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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왜 나한테로 왔냐?
<laughs>
그런 식이야. 그러니까는 이해가 가게 이게.
아멘. 야,
그럼 이게 교역자의 위치가 얼마나. 그러니까 교인들로 하여금은요, 예수님하고 사도 바울은 뭐라 했어요?
음, 음, 음,
난 그리스도와 너희와 그리스도의 중매함이라 그랬잖아요.
음, 음, 음,
그러니까 교역자들은 성도들하고 그리스도하고 중매, 중매를 해서 맺어주는 거야.
음, 음,
짝지어주는 거라고. 그런데 이게 잘못하면 그냥 하나님하고 이렇게 중매하려고 든다니까요.
음. <laughs>
이게 엄청 이게 편차가 난다니까요.
네, 음, 음, 음,
하나님께서 바라시도 않은 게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내보냈어요. 예수님을 통해서 너희들 구원받고 그때 올라가라 그건데.
음.
그래서 우리가 에, 죄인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에, 예수님이다 하는 것을 꼭 기억하시고, 목사님 앞으로 이제 어, 누구한테 하든지 하여튼 예수님이 중점이야.
아멘. 네, 네, 음, 네, 네. 오직 예수.
그래서 구약에서도요.
네, 그렇죠.
예, 구약에서도 끝말의 결말은 그 사가 예수님이야.
그렇죠. 그렇죠. 예수님. 네, 그렇죠.
근데 저 이런 걸 하나 사더라도요, 이거 그냥 보내는 사, 저 상점이 없어요.
음, 네, 음, 네.
어떤 여기에다 아주 보드라운 비닐을 싸요.
포, 포장, 포장해가지고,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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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그리고 이제 프라, 저 플라스틱 박스에 요, 요 집이 있어요. 거기다 딱 놓고 겉에다가 자, 이 상자값 해서 딱 싸고 온단 말이죠.
예, 예, 그렇죠.
예.
테이프로 딱 붙여가지고 그냥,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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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그래갖고 몰라요. 이게 상하지 않게. 구약이라고 하는 거는, 구약이라고는 이 이제 박스에다가 싸고, 그 다음에 저 뭐야 다윗이나 무슨 뭐 저 아브라함이나 이삭이나 뭐 야곱은 다 이게 포장이야, 포장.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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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장, 음,
예, 포장. 그 포장 속에 안전하게 이렇게.
음, 음,
그러니까는 이 그리고 구약의 내용은 설명서야.
음,
그러니까 반드시 그 안에 보면요, 박스 안에 중요한 물건이 있어.
음.
그 물건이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보내신 선물, 예수님이야, 예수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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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수님보다 더 귀하신 분이 어디 있어요.
아멘.
그런데 그 예수님을, 예수님을 어디다가 보자면 박스 속에 겉에서 안 보이잖아요.
음,
설명서 보고 아니잖아요.
음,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다윗이라고 하는 사람 속에 딱 이렇게 율법을 포장해서 보냈어요.
음, 음, 음.
그러니까 겉에 보면 다윗만 보이지. 근데 설명한 거 보면 다윗의 시편에 그런 것은 한 게 다 예수님의 설명서라 그 말이죠.
아멘.
그러니까 앞으로는 하여튼 이 목회자들 책임이 중요해.
네. 네. 네.
그러니까는 저 오로지 예수님이야.
네. 음, 예수님.
이래도 예수님 저래도 죄인에게 인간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예수님. 그 중에서도 가장 필요한 건 예수님 보혈의 피.
아멘. 피, 보혈의 피.
그래서 예수님 피를 갖다가 보혈이라는 거 꼭 들어가요.
네.
보혈.
네.
보배로운 피라. 누가 세상 사람 피를 피하다 보배로운 피라 그래요?
그렇죠. 그렇지 않죠.
보배로운 피는 예수님 피밖에 없어요.
네.
흠과 티가 없으신 이 피, 이 피가 우리 죄를 씻고 이 피가 내 생명을 그리스도의 생명으로 사는 거예요.
음, 음. 아멘.
백정석이 사는 게 아니고 우리는 다 죽었어요 이미.
네. 그렇죠. 그렇죠.
지금 우리가 사는 건 이 피가 들어와서 그리스도가 사시는 거라니까요.
아멘.
그러면 그 이 피가 들어와서 사는 거는 영원히 죽을 수가 없어.
음. 네.
천국에 가서 사는 거야.
그렇죠.
얼마나 이게 그래서 복음이야. 그래서 그래서 죄인들의 가장 필요한 것이 이 복음, 예수 그리스도의 피가 복음 중에 복음이다 하는 것을 꼭 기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우리가 가짜 천국에 가지고 갈 것이 주님의 피밖에 없다.
예.
아, 아멘. 감사합니다.